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구월 오일 화요일이고, 최근에 날씨가 또 낮에는 굉장히 무더웠다가 밤이나 저녁 같은 경우에는 또 쌀쌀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일교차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서도 조금 조금씩 콧물을 훌쩍이는 분들, 그리고 콜록콜록 기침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교차가 벌어지면은 그만큼 또 감기 걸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항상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제 댓글에서도 슈퍼리치님 뭐 감기 조심하세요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뭐 굉장히 건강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저보다도 오히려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지만 또 슈퍼리치랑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을 잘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뭐 뼈가 부러지거나 <laughs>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 깁스하는 기분이 뭘까, 깁스하면 왜 답답할까, 나도 어렸을 때는 막 깁스를 하게 되면은 막 애들이 이 석고 여기다가 막 낙서해주고 막 그랬잖아요. 어, 나도 저런 걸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했는데, 저는 예전에 이 층에서 떨어졌을 때도 정말로 아무 뼈에도 뭔가 문제가 없었어요. 뭐 교통사고가 났을 때도 차랑 부딪혀서 좀 날아갔던 부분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도 뭔가 뼈가 부러지거나 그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 건강해서 좀 탈이지 않나 이런 생각 드는데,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관리에 더 유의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포스코퓨처엠, 어우, 너무나도 좋은 기사가 나왔는데 일단 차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포스코퓨처엠 지금 사도 여러분들 사셔도 무방하다. 내가 만약에 POSCO홀딩스 비중을 다 못 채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스코퓨처엠을 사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포스코홀딩스가 가면은 어차피 포스코퓨처엠도 가는 거고, 그리고 포스코퓨처엠도 가면은 포스코홀딩스가 가는 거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포스코 그룹주들도 상승적인 부분이 같이 올라오는 어떻게 보면 또 한 묶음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제가 굉장히 최근 트렌드에 맞는 그런 차트다. 지금 상승이 나오고 가격 조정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살짝 줬다가 다시 한번 쌍바닥을 찍으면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최근 시장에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쌍바닥을 만드는 종목들이 굉장히 상승이 잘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도 좀 캐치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포스코퓨처엠 없으신 분들은 뭐 사셔도 무방하다. 근데 저는 뭐 포스코홀딩스에 워낙에 힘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포스코퓨처엠도 사세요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유들이 있게 어 내가 POSCO홀딩스 비중을 다 못 채웠으니까 어 포스코퓨처엠에다가 조금은 더 사놔야겠다. 내가 포스코홀딩스를 놓쳤다? 어 포스코퓨처엠을 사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뭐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뭐 매도로 대응하고 막 어디 보면은 막 손절하세요 라고 난리를 치는데, 저는 아직까지 제 스탠스가 바뀌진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빠지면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 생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 보면은 국내 유일, 아, 또 너무나도 좋은 워딩이 나왔어요. 세계 최초 아니면은 뭐 최초 아니면은 뭐 유일, 그 다음에 뭐 역대급 이런 기사의 워딩을 봐야 되는데, 국내 유일의 음극재 플레이어 포스코퓨처엠 십삼 년 뚝심 이어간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랑 음극재를 동시에 생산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러한 양극재랑 음극재를 생산하는 국내 대표를 대표 회사 중에 하나가 당연히 뭐다? 포스코퓨처엠이다 라고 보면은, 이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흑연을 주재료로 만들면서 급속 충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배터리의 안전성 이런 것들에 대한 필수적 소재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런 양극재 종목들이 굉장히 수혜를 받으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양극재만 있다라고 해서 뭔가 이차전지가 돌아가는 거는 아니에요. 그만큼 음극재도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소재 기술을 적용을 해서 전기차에 정말로 꼭 필요한 충전 성능이라든지 뭐 안정성을 개선한 저팽창 음극재랑 인조 흑연 음극재를 같이 양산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국의 글로벌 음극재 시장 점유율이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거는 거진 뭐 포스코퓨처엠이 사실상 다 만드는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흑연계 음극재에서 성과를 내온 거의 유일한 국내 기업이 당연히 포스코퓨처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십삼 년간 이렇게 좀 꾸준하게 투자를 했기 때문에 현재 생산 능력이 연 팔만 이천 톤까지 나오는 부분이 있고, 포스코퓨처엠은 보다 좀 더 공격적으로 시장에 대해서 좀 접근을 한다라고 계획을 갖고 있는데, 이천삼십 년도까지는 삼십칠만 톤까지 늘리는 게 목표다라고 보면은 현재 대비했을 때 이천삼십 년도까지 사 점 오 배 사업을 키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중국산의 가격 경쟁이 워낙 뛰어나기는 하지만 미국 감축법안 이런 중국 배터리 소재의 설 공간이 어느 정도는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다. 왜? 감축법안이라는 것 자체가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중국이 설 자리가 굉장히 줄어들고 있고, 포스코퓨처엠이 고품질 제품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중국을 이길 승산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은 뭐 포스코퓨처엠도 자리로 봤을 때도 너무나도 편안한 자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쌍바닥에다가 딱 오일선 위로 딱 올라오는 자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분할적으로 매집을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요번 영상에다 댓글은 POSCO홀딩스 짝꿍 이렇게 여러분들 한 번씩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될 것 같고, 또 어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댓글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어 제가 솔루엠을 좀 포트에 넣었다가 솔루엠이 너무 더럽게 안 가요. 너무 안 가서 뭐 실적이 문제가 있거나 뭐 수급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너무 안 가서 좀 여러분들한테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해드릴 생각을 하면서 호텔 신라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뭐 솔루엠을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더 보셔도 무방하지만 너무 또 더럽게 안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또 아우 너무 안 가요 이런 소리가 너무 또 나오기 때문에 호텔신라로 좀 바꿨다, 종목 교체를 했다라고 보시면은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도 차트적으로 봤을 때 어, 나쁘지 않고 너무나도 좋아요. 제가 딱 여기서 보면은 상승적인 부분 너무나도 잘 나왔고 이런 식으로 또 쌍바닥을 만들면서 갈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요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번 상승이 나온 다음에 박스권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오히려 요런 것들이 지금 시장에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 매집하기에도 너무나도 좋고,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기서 여러분들 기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렇게 뭐 호텔신라 목표가 상향, 해외여행 수요 회복에 대한 수혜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당연히 한국에 이제는 또 귀환을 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수혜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주요 항공사들이 이제 중국 노선을 증편을 하고 있고, 중국의 트립닷컴 이런 여행 상품 판매 플랫폼에서도 한국에 대해서 이제 단체 관광 여행 상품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중국 상해에서 제주도로 이제 출발을 하는, 상해에서 제주도로 출발을 하는 크루즈선 같은 경우에도 내년 삼월까지는 예약이 마감된 상황이고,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게 최근 일본이 지금 원전 오염수 방류 때문에 중국로 이제 중국 내에서도 이제 반일 감정이 굉장히 커지다 보니까는 일본향 여행 수요가 한국으로 좀 바뀌는 반사 수혜도 가능한 기대감 자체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reopening 관련해서도 지금은 우리가 한 종목 정도는 묵묵하게 좀 모아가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호텔신라도 여러분들 급하지 않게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